자, 이제 이거 잡히면 클릭하러 가시고 일 조 클릭. 음. 이조는 강타 보시고 클릭합니다. 일 조가 좀 늦게 들. 권수달님 일 조인데 왜 안 클릭을 안 하셨지? 은기님이 빼놨어? 오케이. 강타 보시고 클릭하주세요. 강타 보시고 이 조 클릭. 위에 사슬사 조드들, 조드. 오케이. 벌써 나왔다고? 레알 팩트인가? 일단 광전 마무리 해주시고. 자, 일단 켈타스 뒤쪽으로 그냥 오세요. 저 이쪽으로 그냥 슬슬 전진하겠습니다. 용숨 한 번만 저거 출들. 자, 계속 따라오세요. 탱 앞쪽에 있지 마세요. 불탄 일격 맞잖아요. 탱 뒤에 계세요. 영웅도 바닥에 안 없어지던가? 바로 일 조 클릭하시고 리셋되면은 강타 보고 이 조 클릭. 지금 강타 옵니다. 원거리 차단 좀 같이 봐주시면 좋고. 아, 사 중. 삼 조 클릭했나? 이제 사 조 타이밍인가? 저 힐 좀. 자, 찢어지셔서 주의사 빨리 마무리하고 스턴류 넣어주시고.
이번에는 좀 느리게 넘어가네. 이번에는 별 쪽, 역삼 쪽으로 갈 겁니다. 숄 나오면. 자, 역삼 쪽으로 오시고, 블러드. 아니, 그냥 여기서 합시다, 여기서. 여기서 합시다. 천천히 또 역삼 쪽으로 이동하지 뭐. 탱, 네임드 뒤로만 오세요. 블러드가 엄청 아깝다. 이거 미리 켜야겠구나.